하루 9회에 그치는 수인분당선 왕십리에서 청량리역 간 운행을 늘리기 위한 논의가 동대문구 지역사회를 중심으로 시작됐습니다. 동대문구는 지난 16일 왕십리에서 청량리역 단선 선로 신설에 대한 면담회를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면담회 자리에는 청량리 수인분당선 추진위원회 회원 등이 참석해 단선 전철 신설 사업 추진 방향과 주민 관심 제고 방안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지난 2021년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신규 사업으로 왕십리에서 청량리역 단선 전철 신설 사업을 포함시켰고, 이르면 올해 말 사전 타당성 조사 결과가 나올 예정입니다. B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